요리의 맛을 좌우하는 불. 하지만 당신의 삶까지 좌우할 수 있는 불. 갑작스러운 화재에 빠르게 대응해보지만 잘못된 대처는 오히려 더 큰 화재를 만들죠. 멀리서 찾을 필요 없이, 헤매느라 지체할 필요 없이 불 끄는 앞치마. 앞면부터 뒷 벨크로까지 불이 쉽게 붙지 않는 난연 소재로 만들어진 앞치마. 평소처럼 주방에서 사용하다가 요리 중 불이 나면 재빠르게 불씨를 덮어 더 큰 불로 번지지 않게 막아줍니다. 주방과 가장 가까운 화재보험, 불 끄는 앞치마. 당신의 주방에 혹시 모를 화재가 닥치더라도 화재가 휩쓸고 갈 자리는 이 앞치마 한 폭에 불과하길.